네, 6번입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은 논리 회로를 보고, 이 논리 회로를 보고요. 각 물음에 답을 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논리 회로를 가장 간단한 논리식으로 표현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논리식으로 표현해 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은 논리곱이고요. 이런 논리합입니다. 일단 논리곱은 뭐냐면 A, B, C가 있네요. 자, 이거와 그 다음에 자, 요겁니다. 자, 요것은 A, B bar C가 되어 있고요. 논리합. 그 다음에 A, B, C bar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것이 뭐다고요? Y입니다. 출력 Y네요. 자, 이것은 자, 이렇게 논리합, 논리합으로 표현했고요. 이건 참 논리곱입니다. 그죠? 결국은 Y는 A, B, C에 A, B bar C에 논리합 A, B, C bar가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되는데 일단은 A, B가 동일한 거 이 두 개 뽑아내 볼게요. A, B입니다. 그러면 C와 C bar가 되고요. 그리고 A, B bar C가 되죠. 자, 이것은 1이 되네요. 1이 되고요. 그러면 A, B는 A, B bar C가 되네요. 자, 이걸 A로 뽑아내면, A를 뽑아내면 B, B bar C가 되네요. 자, 이렇게 되는 부분들이고, 자, 이 부분을 좀 표현하면요. B 플러스 B bar C입니다. 자, 이것은 B 플러스 B bar 이거에다가 논리곱, 예, B, C가 되는 거죠. 자, 이것은 1이 되죠. 자, 1이 될 거고요. 자, 이것은 결국은 뭐냐면 A, 예, B 플러스 C가 되겠네요. 자, 이것이 결정이 된 어떤 부분들이에요. 가장 간단하게 표현한 논리식이겠네요. 자, 이 논리식. 자, 이 논리식이네요. 그러면은 A, 가장 간단한 논리식이 Y는, 예, A, B, 논리합 C 이렇게 가장 간단하게 되는 부분들이에요. 자, 이것을 가지고, 예, 이것을 논리식을 이용하여 아래 그림의 유접점을 회로를 확인해 보십시오. 자, 유접점은 자, 이거와 이거는 논리곱입니다. 일단 자, A가 있고요. 그리고 B 그리고 C가 있습니다. 그리고 Y가 이렇게 되겠죠. 자, 요 부분들은 A입니다. A이고, 자, 요거와 요거는 뭐다고요? 자, A, B는 직렬이죠. 자, A와 이 전체는 직렬입니다. 근데 A, B 논리합 C는요. 논리합 C는 병렬이죠. B와 C는 또 병렬입니다. 그래서 A와 B, C 이렇게 나타내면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자, 일단 이렇게 되고요. 자, 논리식을 이용하여 아래 그림은 무접점 논리회로를 그립시다. 자, 이거 무접점으로 표현하면 이걸 어떻게 됩니까? 무접점으로 표현하면 자, 일단은 이렇게 되네요. B, 자, 이렇게 표현할게요. 논리식으로 일단 다 지워놓고요. 자, 요걸 표현할 겁니다. 자, 일단은 y는요, A, B 플러스 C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런 부분들은 자, 요거와 요거는 이렇게 되죠. 그리고 B, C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뭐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A 그리고 B, C 이렇게 표현해도 관계없죠. 뭐 앞뒤로 바뀌는 거니까 관계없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뭐 A, B, C를 표현한다고 하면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무접점 논리 회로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